안녕하십니까, 버스터입니다. 잠깐만요. 자, 오늘은 예고편을 하나 찍을 건데요. 바로 그거 예고편인데 애니메이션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예, 예고편으로. 하지만 자막은 없습니다. 난 편집을 못하니까. 이 맵은 제가 사용할 맵은 7별님, 74님께 있습니다. 시작하죠. 마인고맵이고요. 이렇게 마인고맵이 있습니다. 맵 소개 좀. 마인고 좀 들어가야겠다. 자, 저기가 마인고등학교입니다. 몬스터를 없게 하고 보세요. 1층이 아니야. 1층은 할 거 아니야. 1층, 2층, 3층. 아, 여기가 옥상이네. 3층까지 정도밖에 없고. 그러면은 옥상 바로 아래층 먼저 여기서 해야지. 예, 여기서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예. 다른 데 다 교실인데 이런 데가 교실인데 의자가 없어. 그래서 준비 좀 했지. 잠깐만요. 일단 이게 맵 현황이나 그런 것도 보여주려고 찍는 건데 울타리를 찾아야 돼. 이거는 추가됐잖아요. 어쩔 수 없는 새 울타리가. 그래서 책상을 만들 수 있지. 치워볼게.
예, 하고 짓고 있다. 짓는 중. 잠깐만요, 제가 이것도 올릴 수 있나? 아, 어디로? 아니, 좀 이렇게 합시다. 잠깐만, 1인 책상으로 바꿔야겠다. 큰일 났다. 공사가 오늘. 예, 아직도 녹화 중. 아이고, 다 없애야 된다. 됐다. 다 없앴다. 할 겁니다. 맵을 일단 이번 영상은 맵을 만드는 것과 예고편과 소개 영상이 한 번에 담겨있는 3D 영상이고요. 내가 들어가실지 어디. 학생은 총 5명을 하고 분단 7분 걸립니다.
내분단으로 설정 고요. 창문 쪽입니다. 한 칸 띄어서 이런 거 보면 제가 살짝은 잘 찍거든요. 여기서 끝.